네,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영화를 찍어서 제작 발표하니까 되게 새롭고요. 오싹한 연애 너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로코퀸 하고 싶죠. <laughs>
가져가야 돼요. 이 부분은 가져가야 됩니다, 예진 씨.
근데 네, 오랜만에 저도 음, 재밌는 로, 로맨틱 코미디를 하게 된 건데 진짜로 많더라고요.
예.
이제 개봉되는 영화들도 되게 많고, 왜냐면 연말이니까 또 멜로들도 많고. 근데 우리 영화는 어, 되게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기존의 로맨틱 코미디랑. 진짜 호러와 코미디와 멜로, 코- 이렇게 로맨틱이 다 들어갈 수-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, 어? 되게 재밌네? <laughs> 라고 생각.
<laughs> 어, 정말 냉정한 평가예요. 어? 재밌네? <laughs>
네.
네, 아, 예진 씨. 본인 영화를 보고, 오, 오, 재밌네요? 오, 예. 오싹하네요. 오싹한 연애예요.